네, 안녕하세요. 브라보 개인택시입니다. 오늘은 개인택시 하려면 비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택시 면허값, 개인택시 차량 구입비를 포함해서 개인택시를 시작하는 시점부터 개인택시 운행까지 들어가는 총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택시를 시작하기 전 일단 개인택시 자격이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정부24 사이트나 경찰청 교통민원 24 사이트를 통해 운전경력증명서 발급을 한 후 5년 무사고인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네, 비용은 무료이고요. 자, 다음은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실시하는 운전적성 정밀검사인데요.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에만 검사를 하고 검사 비용은 25,000원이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택시 운전 도로 자격 시험인데요. 만 20세 이상 1, 2종 보통 운전면허 이상 소지자이면서 운전 경력 1년 이상인 자가 응시할 수 있고요. 응시 비용은 시험 수수료 11,500원이고요. 합격 시 자격증 발급 수수료가 10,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자, 다음은 개인택시 양수교육인데요. 화성 또는 상주에선 5일간 40시간 교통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교육 수수료는 52만원이 들어가고요. 상주에서 교육받는 분은 숙박비로 2인 1실 기준 1일 2만원이 추가로 들어갑니다. 네, 여기서는 식사비와 숙박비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개인택시 신규 교육인데요. 이틀짜리 교육이고요. 서울 기준 45,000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국공립종합병원에서 실시하는 건강진단서입니다. 서울 보라매 병원 기준으로 검진료는 6만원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개인택시 운송사업 면허값인데요. 지역마다 다르고 계약 시점, 매매상마다 다르므로 각자 기준에 맞춰 금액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는 서울 기준으로 면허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억 1,500으로 거래가 되고 있네요. 네, 면허 수수료도 지역이나 매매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100만원 정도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사업자 등록인데요. 관할 세무서에 가셔서 등록을 하시고요. 비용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네, 다음은 개인 택시 차량 구입비인데요. 차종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개인별로 선호 차량 변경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될 듯 하고요. 여기서는 소나타 기준으로 적용을 했을 경우 차량 구입비 약 2,500만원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금액은 어바웃로 러프하게 잡아본 것이니 실제 차량 구입비와 좀 다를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요. 대략적으로 참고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다음은 자동차 등록사업소에 가서 자동차 등록증을 발급을 받습니다. 네, 여기서 차량 취득세 50에서 70만원 정도 발생을 하고요. 여기서는 60만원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조합가입비인데요. 조합가입비 150에서 220만원 정도 발생을 하고요. 여기서는 200만원으로 잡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공제보험인데요. 대물 5억으로 적용했을 때 200만원 조금 넘게 나옵니다. 여기서는 자차 제외 230만원으로 적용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미터기집 비용 발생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하이패스 연동을 제외한 티머니 설치, 빈차 등, 갓등, 공임 등을 합해서 30에서 한 60만원 정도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50만원으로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운전자 보험은 3만원짜리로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썬팅과 블랙박스 그리고 자차 보험은 제외된 금액이니까 별도로 감안하셔서 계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면 개인 택시 총비용은 다음과 같고요. 여기서 자동차를 소나타에서 K8이나 그랜저 아니면 전기차로 변경하시면 가격은 그만큼 더 올라가고요. 만약에 면허와 같이 중고차를 구입하셨다면 그만큼 가격은 낮아지겠죠. 그리고 넘버 가격도 서울 기준에서 본인이 속한 해당 지역으로 금액을 가감해서 재산정한 후 그 총비용을 산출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지금까지 개인택시 영업을 하기 위해 들어가는 총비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